어린이 여러분, 자, 주말이 되었으니 오늘은 대청소를 할 거예요.
아니요.
좀 버리고 와줘.
이거 먼저 정리 좀 하고 여기 거기.
아니면 그것도 내가 버리고 오게.
자, 이거
태희야, 누나가 이렇게 하면은 태희가 이렇게.
설거지할 것들만 쏙쏙 가져가 주세요. 방 좀.
엄마.
잘해, 스톱! 식탁이랑 너네 방에도 한번 봐봐. 태희야, 컵 찾아와, 컵! 우리 집에 컵이 어디 있을까?
컵이. 누나 컵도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한번 찾아보자.
오쿠 잘하네. 여기도 있어. 이것도 닦아야 돼. 이것도 닦아야 돼. 수건이 다 젖으면, 흰색이 다 젖으면 엄마한테 얘기해주세요. 엄마가 새 걸로 드릴게요.
어때? 엄청 쉽지? 태희야, 누나가 도와줄게. 봐봐.
이거 다 닦으면 엄마가 텐텐 하나씩 줄게요.
텐텐 하나 준대! 이거는 태희야, 쉬워 안 쉬워? 안 쉬워. 이렇게 닦아주면 돼. 쉽잖아. 아니? 태희야.
깨져. 아빠 어지러워, 태희야.
아빠들! 자, 방이랑 거실이랑 돌아다니면서 쓰레기를 모아오세요.
나 벌써 한 개 찾았어.
오!
찾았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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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엄마, 나 못 찾겠어. 누나가 도와줄게.
누나가 도와준대. 누나가 도와준대.
드레스만에 쓰레기 많음, 다른 것도 많. 아빠만의 쓰레기 한 개 있어.
해 나온다, 해 나온다, 해 나온다.
엄마 해?
태희가 물 한 컵 다 마시는 동안 누나가 쓰레기 다 버렸어.
<laughs> 갑자기 자다가 일어나더니 사과를 달래. <laughs> 사과. 태야, 이렇게 사과가 먹고 싶었어? <laughs> 꿈을 꿨나 봐요. 부랴부랴 막 일어나서 아침이야 안아줘 그러더니 냉장고를 가지. 그러더니 사과 달래. 이렇게 맛있게 먹어. 강태희 응나 마렵지? 딱 걸렸어. 일로 와. 엄마랑 변기에서 싸야지. 변기에서 싸야지. 안 그래도 엄마 태희랑 변기에 가려고 그랬는데. 일로 와. 안 돼, 안 돼. 변기에 가야 돼. 일로 와봐. 아니, 이리 와봐봐.
싫어.
아, 이거 하고 텐텐 사달라 그러자, 아빠한테.
싫어. 싫어.
어? 변기에다가 태희 응하면 텐텐 먹자, 텐텐. 응? 일로 와봐. 할 수 있어.
방귀 싫어.
지지예요, 지지. 이제 태희 형 하나 됐는데.
아니, 응가는 여기에다가 해야 돼.
응. 아니에요. 응가는 변기에다가 해야 돼요.
방귀 싫어.
어머나! 뭐라고? <laughs> 너무 시끄럽대. 와, 태희 여기 너무 멋지다. 그치? 배야, 배 이거.
성이야, 성. 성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해독이야, 해독.
해적이야? 태희 저기 여기 정말 많아.
돌격하라!
뭐라고?
폭주 무서워.
괜찮아. 이제 안 끝난 것 같아. 안 터지는 것 같아. 가자.
엄마 폭주 또 한다. 엄마 나
왜 못해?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오늘 애 하나 잡는 날이지 뭐. <laughs> 태희야, 쉬쉬하지? 좀 세게 밀어줄까? 응, 아니.
이러다 나 탔어.
응.
들었어?
그러다 다친대?
이러다 나 다쳐. <laughs> AI.
<laughs>
아, 저거. 우와, 우와, 진짜 멋있어. 우와.
엄마 뜨거, 뜨거, 뜨거. 이만큼.
거미가 움직여. 태이 천국이다, 태이 천국.
엄마 이것도 출발할 거야.
망했다. 저기요 선생님 여러분, 저희 여기 3일 동안 있어야 되는데요. 가시면 안 돼요. 여기 거미줄이 너무 많아요.
이것도.
<laughs> 여기서 이틀 걸리겠네. Blue, yes. 우와.
LED 정원이래.
응?
초록색.
초록색 맞아.
빨강색.
맞아.
파란색.
맞아.
영어가 뭐야? 영어로.
맞아.
영어로.
파란색은 영어로 뭐야? 예, blue.
Green.
Green. 빨간색이 영어로 뭐지?
Red.
예. 그 다음에
비빔국수는 어때?
먹어본 적이 없는 비빔국수의 맛이야.
근데 그게 맛있냐 맛없냐가 중요하지. 채연이가 선택한 건 바로 키링 만들기. 요즘 엄청 좋아하는 루미, 미라, 조이, 케데헌 이거를 만들어 보겠다고 지금 들어갔습니다.
미라, 이거 해볼까요?
미라 할 거야? 잘 그려야 돼, 채연아. 신중히 잘해야 돼. 꼼꼼히 해야 돼, 채연아.
그럼 아빠는 노란색 해.
채연이가 하고 싶은 색으로 해. 이거 이쁜 것 같아. 꽃하고 꽃 두 개.
난 이거 중에 고르고 있어.
보라색도 이뻐. 쟤 변신, 이게 변하는 거야. 엄청 조그매졌어, 그치?
응.
우와, 엄청 조그매졌어. 우와, 채연이가 만든 거 엄청 마음에 들어? 예, 역시 케데헌, 루미.
미라거든, 미라.
아, 미라. 아, 알았어.
채연아, 이제 곧 있으면 우리 10만이야. 그러면 우리 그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어. 채연이 선물이야. 네가 받아, 그 버튼은. 그랬는데 이제 거기다 이제 받으면 자기 책상에 가져가서 스티커 붙이고 그림 그리고 <laughs> 예쁘게 꾸미겠지.
<laughs> 아빠가 고생했네.
<laughs>
아빠가 고생했어.
아버님?
아빠.
아버님?
아빠.
아버님.
아빠. 나, me, it's me, it's me. You are 뭐야? 7, 7, 7, 7, 7, 7. 일로 와, 일로 와.
7살.
어.
7살.
일로 와. 7, 7, 7, 7, 7, 7, 7, 7. 아빠도 이전에 이렇게 딱 10만 되기 전에 설레여가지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다. 최고였을 땐 그거였지. 99만 999.
100만? 100만?
그때 진짜 대박이었지. 오!
5! 8! 8! 8!
태이 빨리 가, 태이 빨리 가봐, 태이 빨리 가봐. 9, 10 두 개랑.
한 번에 쫙 올라갈 수 있어.
야, 이건 99999 캡처해놔야지.
999999999.
구구구구 찍으려고 그랬는데.
축하해.
와이퍼인데 와이퍼야?
채연아, 밥 먹어줘. 얼른 와.
네.
채연이도 안 먹겠고.